안녕하세요. 순천 에이스미술학원 일 기 학생 곽지수입니다. 처음 미술학원을 다니기 시작했을 때 정확한 과에 대해 잘 알지 못했지만 미술대학을 가기로 마음을 먹고 찾아본 결과 산업디자인 쪽에 가장 큰 흥미를 느끼게 되었습니다. 저는 문제은행이 있는 학교 실기를 준비했기 때문에 실제 실기 전까지 문제은행을 모두 그려보고 가기 위해 선생님들과 스케줄을 조정하며 실기 준비를 했습니다. 학교, 무중력, 중력 등 다양한 구성을 밴드에 그림들을 저장해서 쉽게 그림들을 볼 수 있었고, 실제 실기장을 갔을 때 그동안 그린 그림들과 가장 도움이 된 자신만의 구도들을 토대로 그림을 그릴 수 있어 시간 단축뿐만 아니라 자신 있게 그림을 그리고 나올 수 있었습니다. 궁금한 점이 있거나 피드백을 받고 싶을 때는 선생님께 카톡으로 의견을 나누며 문제점을 보완할 수 있었습니다. 선생님 말 듣고 안 될 거 하나 없고 실기에 집중만 잘 하면 됩니다. 남은 입시 아자아자 화이팅! <laughs>